계약금보다 큰 가계약금을 입금하는 경우가 많아요?
계약금은 보통은 총 전체 대금의 십 퍼센트 정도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가계약금은 삼 퍼센트나 오 퍼센트 굉장히 소규모 금액으로 하는 게 원칙이야.
음.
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매수인 입장에서 되게 저렴하고 좋은 물건을 발견을 했어. 그러면 내가 이 물건을 놓치고 싶지가 않은 거야. 원래 합의된 금액보다 마음대로 큰 금액을 입금하는 경우도 있거든.
근데 작게 입금해도 다 보장되는 거 아니에요?
작게 입금해도 보장되는데 혹시나 매도인이 변심해서 가계약금을 돌려주거나 이름은 가계약인데 마치 본계약인 것처럼 해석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매도인이 백 배상을 해야 되거든.
네. 아. 음. 음.
금액이 크면 클수록 매도인이 백 배상하거나 돌려줄 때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더 계약을 확실히 보장받기 위해서 평소에 통상적으로 하는 금액보다 훨씬 큰 금액을 입금하는 경우가 있지.
음.